기도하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 자는 권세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제가 1분 동안 기도할 때 축복 기도니까 어르신이 이 기도를 같이 한번 따라해 주세요. 같이 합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크게 해주세요. 어르신. 자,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아멘. 아멘.
속이 시원하시네요. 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신에서 구원받는다 했습니다. 우리 어르신이 오늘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었사오니 주여 이 귀한 영혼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어르신 한자가 성이 김씨세요?
아니.
성이요.
서씨.
서씨예요? 아, 서 누구세요?
덕후.
덕 후씨. 와, 이름이 좋네.
이름 멋있어요.
예. 1900 몇 년생이세요? 몇 살이요, 나이가? 나이가 몇 살? 83살이요? 아, 83살. 예, 생일은 몇 월 며칠?
83년생.
11월 30 음력이죠? 30일 음력이고. 예, 핸드폰이 010에 몇이요? 전화번호 혹시 아세요?
7188
7188에 1808.
1808.
감사합니다. 여기 또 번지는 안 해도 알겠죠? 예.
사모님은요?
여기 안 계셔요.
안 계셔.
혼자 사시네요.
혼자
목사님 기도 한번 더 해주세요. 기도 한번 더 해주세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서덕후 아버지 어르신 늘 길에서 오가며 하나님 아버지 정겹게 인사를 나눴던 아버지 하나님 어르신입니다.
주여.
오늘 아버지 하나님 서울에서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귀한 일꾼들 보내주셔서 함께 방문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이 서덕후 아버지의 이름을 생명록에 기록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아버지 영접게 하여 주셨사오니 이 믿음을 주께서 받아 주옵시고 이후로는 아버지와 천군 천사 이곳에 임재하게 하여 주셔서
아멘.
아멘.
하는 모든 일들마다 주께서 도와주셔서 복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멘.
아멘.
주님 부르실 때까지 하나님 아버지여 건강하게 살다가 주님 주시는 아버지의 은총을 누리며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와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 아버지와 함께 기도하며 영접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이후로 아버지 하나님 좋은 일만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
이수예요, 이수. 제가 사인 한번 해드릴게.
제가 이수에 저한테도 사인 좀 해주세요. 우리 어르신 사인 좀 해주세요. 손에다. 이름 사인. 여기다가 사인. 예. 오, 멋있게 하시네. 그 다음에 복사하는 거예요. 복사. 복사 코팅합니다. 코팅.
엄청 엄청 똑똑한 양반이야.
코팅했다. 예, 교회 꼭꼭 약속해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새끼손가락 끼고 꼭꼭 약속해. 교회 한번 꼭 오시는 겁니다.
네.
네, 예, 예. 아유, 네. 감사합니다. 교회 꼭 한번 오세요, 어르신. 너무 아주 막 그냥 멋있게 생기셨네.
하나님 멋있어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멋있어, 멋있어.
네.
다
아니, 어르신 아주
지나가시면, 응?
모시고 다 알으셔.
어, 그러니까 점잖하시.
점잖하게 이렇게 아주 그냥 참 뭐. 예, 예, 아주 너무나 귀한 어른이시네.
깨끗하게 해놓으시고 혼자 아주 다니시고.
응, 응.
여자보다 더 깨끗하네. 언니가 먼저 가셔버려갖고
와, 농사도 이렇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나오셔요. 내가 누군지 알죠?
예, 예.
아유.
아,
그런 게 저희 나오셔. 혼자 이렇게 계시면 가실 때가 얼마 안 남았어.
예.
이제 하나님 만나고 천국 가시게.
아이고요.
예.
목사님 기도 많이 하시더라고.
네.
예, 그래서 꼭 나오셔요. 너무 좋으신 분이고 능력도 많으시고 기도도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꼭 오셔요. 네, 감사합니다.